야, 이거 풀어주기도 민망하지 않냐? 어?
여기서 푼 사람 있어요? 물어봤어요 한번.
자, 같이 해볼게요. 판별하시오. 당연히 판별식 D를 쓸 건데 지금 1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4분의 D를 씁니다. 뭐라고 쓰면 돼요? A제곱 마이너스 AC를 쓰면 되죠? 그럼 A제곱에 플러스 2A의 마사가 될 건데 그럼 얘가 지워지면서 2A 마사만 딱 남아요. 그럼 얘 부호만 확인하면 되죠. 그런데 A 값이 2보다 작대요. 그럼 얘는 항상 음수 아니겠니? A가 2보다 작으면 얘가 4보다 작을 테니까. 맞지요? 따라서 뭐라고 적으면 돼요?
음수였어도 돼요.
아니, 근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 써도 좋고요.
서로 다른 두 허근.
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적어도 좋고요. 알겠죠?
해가 없다 적었다가
해가 없다. 해가 없다는 살짝 조금 위험하긴 해요. 왜냐면은 허근도 근은 근이긴 하거든.
4분 나왔잖아.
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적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넘어가요.